32카운트 홀한 번에 택 있습니다. 섹션 1 사이드 스톰 비하인 사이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쪽 4분의 세일러 스텝 오른발 포드 워 오른쪽 2분의 백 섹션 2 오른쪽 4분의 사이드 홀드 사이드 왼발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섹션 3 오른발 백 셔플 왼쪽 4분의 1, 4분의 2분의 1 사이드 트게더서포드 셔플이고 피벗 2분의 1턴 오른발 킥볼 포워드 스텝 섹션 4 오른발 힐 그라인드 사이드 왼발 힐 그라인드 사이드 크로스 4분의 1빼 아웃 아웃 인 크로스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a n d three, f o u and 원, 투, 엔, 쓰리, 포, 엔, 파이, 식, 엔, 세븐, 엔, 에이, 투얼. 원, 투, 엔, 쓰리, 포, 파이, 엔, 식, 세븐, 에이. 오른쪽 사분의 일. 원, 투, 엔, 쓰리, 포, 파이, 식, 세븐, 에이. 원, 엔, 투, 쓰리, 앤 포, 파이, 브 식, 세븐, 엔, 에이. 원. 2 and 3, 4 and 5, 6 and 7 and 8. 3 more. 1, 2 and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1, 2 and 3, four, five, six, seven, eight. 1 and 2, 3 and four, five, six, seven and 8. 1, 2 and 3, 4 and 5.

12시에 패 오른발 힐앤힐앤힐훅힐 투게더 앤, 힐 앤, 힐 앤, 힐, 힐, 왼발 힐앤힐앤힐훅힐 투게더 앤, 힐 앤, 힐, 힐, 오른발 락킹 체어 재즈 박스 크로스 카운트 1앤2앤3앤4앤5앤6앤7앤8앤 1 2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